우리나라 사람들은 눈 앞머리 쪽에 몽고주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몽고주름이라는 것은 주름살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눈 앞머리 쪽에 덮인 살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덮인 살은 그 구성이 피부와 근육으로 되어 있는데요. 피부는 덮여 있고 근육은 뭉쳐서 수축이 되어서 아래 눈꺼풀로 내려오는 사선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밴드 형태로 구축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몽고주름이 있으면 눈 앞쪽이 굉장히 답답하게 보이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앞트임의 수술 방법과 수술 원리는 굉장히 간단한데요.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덮인 피부를 제거를 하고 다시 재배치해서 펴주는 그런 수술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그 안쪽에서 당기고 있는 근육을 제거를 하고 펴주는 그런 수술을 동시에 같이 해야 됩니다. 앞트임의 수술 효과는 일단 눈 길이를 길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효과는 변형된 앞쪽에 답답한 모습을 정상 모양으로 복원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눈 사이가 가까워서 눈이 몰려 보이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상당히 신중을 기해야 되는데요. 이미 눈이 몰려있는 분들은 앞트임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앞트임을 하면 눈이 몰릴까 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은 걱정을 안 하고 수술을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앞트임의 정도를 충분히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눈이 안 몰릴 정도로 앞트임을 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트임은 쌍꺼풀 수술을 하면서 끼워서 하는 수술이 아닙니다. 앞트임은 그 수술 자체만 해서도 눈 길이를 충분히 연장시키고 눈을 시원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수술입니다.